이막 노래교실에서 끝나고 나오는 여자와 서희.
우리 점심 칼국수 어때요?
저 칼국수 잘해요.
가끔은 남이 해주는 밥 먹고 싶지 않아요?
어머님이 외식을 싫어하셔서요.
오늘은 어머님도 안 계시잖아요. 일단 갑시다.
두 사람 걷는다.
오늘 이 여자 횡재하는 날인가 봐요.
네?
사장님이 등도 밀어주고 이렇게 노래교실도 같이 와주고. 그나저나 고기 좀 먹어야겠대요. 우리 사장님 등짝이 가죽박이 없더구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인데요. 얼굴은 꽃띠신데 몸은...
음, 쭈구렁 할망구라고?
예.
아무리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게 여자이거든. 얼굴 가리면 손이 나고 손 가리면 뱃살, 허벅지살, 엉덩이살 어디에선가 티나더라고요.
어, 밖에 나오니 이렇게 예쁜 게 많네요. 세상에 각시치가 있네.
어머, 각시질 않은 거 보니 촌사람이네.
시집 오기 전까진 마산 가포에서 살았어요, 저.
가포? 좋죠. 아담하고 아늑하고.
가포를 잘 아시나 봐요?
나 미스 마산 출신이에요. 아침에 오빠가 그랬잖아요.
아, 그러네요. 사실 마산 사람은 가끔 만나지만 가포 사람은 만나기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쩌다 서울까지 오신 거예요?
남편이 고등학교 선생님 친구분이셨어요. 서울서 선생님 만나러 왔다가 우연히 저희 집이 가포에서 장사를 했거든요.
가포에서 장사를 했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네?
아, 아니에요. 근데 장사는 왜?
아버지가 도박빚을 지는 바람에 집안이 망했대요. 배도 팔고. 할머니가 굴도 따고 바지락도 캐서 그걸로 칼국수를 만들어 파셨죠.
고생 많으셨겠어요.
할머니가 많이 하셨죠.
어머니는요?
친엄마는 잘 모르고요. 새엄마는 아버지 돌아가신 후로는 한 번도 뵌 적 없어요.
외롭겠네요.
사람은 누구나 외로운 존재라대요. 아, 저기 애기 기린꽃 보세요. 여름 한철 노랗게 그렇게 곱더니 벌써 시들어버렸네요. 추하네요. 머지않아 제 모습도 저렇게 되겠죠.
음, 추한 것도 아름다운 때가 있죠.
추한 건 추한 거고 아름다운 건 아름다운 거지. 추한 게 어떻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엄마를 참 좋아했어요. 오빠들 공부시킨다고 갯벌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엄마 덕에 국민학교는 겨우 졸업했죠. 열여덟 살에 시집이란 걸 갔어요. 입 하나 덜 자고.
딸이나 아들이나 같은 자식인데 왜 유독 딸한테만 지독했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어머, 사장님도 그랬어요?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배다른 동생들 때문에 포기했지만요.
사실 나도 학교 선생님이 꿈이었어요. 그런데 아버진 계집이 잘나봤자 집안만 얼어먹는다고 생판 얼굴도 모르는 남자한테 시집을 보냈지요. 결혼하고 난 후엔 친정에 안 갔어요.
한 번도?
예, 아버지를 원망했거든요.
전 집에서 도망치고 싶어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결혼하겠다고 했는데.
왜요?
새어민, 새어머니 동생들 뒤치다꺼리가 지겹더라고요. 그런데 시집 와보니 층층시하지 뭐예요.
아유, 고생이 많으셨어요. 잘 견디셨네요. 대단하세요.
달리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달리 할 수 있는 게 너무 적어요. 그런 시대에 살았잖아요.
아직도 친정인 안 가세요?
아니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삼 년인가 친정을 다녀, 삼 년 만인가 친정을 다녀왔어요. 그때 이미 엄마는 고희를 지났는데, 아유, 글쎄 용케도 알아보시대요. 부모 자식이란 그런가 봐요. 골진볼 사이로 눈물을 흘리며 절 반기시는데 순간 모든 원망이 사라지대요. 우리 딸 많이 힘들었지. 우리 딸 고생했다. 이렇게 버텨줘서 고맙다. 우리 딸. 그렁그렁 눈물 가득 담은 눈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살아있길 잘했구나 그랬지요. 그리고 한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
반장님 보시려고 버티셨구나.
아마 그랬나 봐요. 그랬을 거예요.
네, 엄마잖아요.
힘든 땐 지금도 엄마 얼굴 떠올리곤 해요. 시커멓게 그을린 주름진 얼굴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더라고요.
자식은 없어요?
아유, 딸이 하나 있어요. 일곱 살 된 딸 두고 시댁에서 쫓겨났어요.
왜요?
칠거지야. 아들을 못 낳았거든요.
정말 이유가 그거였어요?
바람난 여자랑 살고 싶어 남편이 시어머니 등더미로 만든 구실이었죠.
그걸 알면서도 당하셨다고요?
살면서 생각해보니 실은 내가 쫓겨나길 바랬던 것 같아요.
네?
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공부도 하고 싶고 연애도 제대로 하고 싶고.
그래서 하셨어요?
구하면 열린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잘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인생 공부만 왕창 했죠.
따님 보고 싶지 않아요?
늘 딸 몰래 가끔 보러 가곤 했어요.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나타나면 상처만 더 덧날까 지켜보기만 했어요.
그럼 소식은 알고 있겠네요.
에휴, 결혼식까지만 보곤 모르곤 지내다 최근에 알았어요.
잘 살고 있어요?
글쎄요. 딸은 엄마 팔자 닮는다더니 사장님은 어때요? 친엄마 보고 싶어요?
어릴 때 새엄마가 그러시대요. 네 엄마는 환양년이다. 바람나서 도망갔다. 자식 따윈 안중에도 없었던 인간 말종이었다. 그러니 너도 조심해라. 넌 네 엄마의 피가 흐른다.
이런 금수만도 못한 년, 파렴치한 년.
아주머니,
아니 어떻게 어린아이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 설사 엄마가 그렇게 나갔다 하더라도 어린아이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 때문에 자식도 만나지 못하고 평생 가슴앓이 하면서 산 여자한테 어떻게.
아주머니,
네? 예.
우리 엄마 나 버린 거 아니겠죠?
엄마는 절대 딸 안 버려요. 왜? 엄마니까. 그래서 엄마거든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동안 한 번도 찾아오지 않은 건 사정이 있으실 거다. 그치만 그래도 날 사랑하셨을 거다. 엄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엄마니까. 엄마니까.
홍마님 허둥지둥 온다.
어머니,
어, 어, 애미, 너 여기 웬일이냐?
아유, 홍마님 대신 자리 채워달라고 제가 떼썼잖아요.
사정이 있으면 못 나오는 거지.
그래도 사장님한테 미리 말씀드려둔 거라 제가 체면이 안 서잖아요. 반장인데. 근데 벌써 병원 다녀오신 거예요?
중환자라 오래 붙들고 있으면 예의가 아니라고 해서 얼굴만 보고 왔어요. 아, 안 됐어. 근데 오늘 노래가 그렇게 슬펐어?
음, 예.
두 사람 다 눈물이 그렁그렁하네.
첫사랑 생각이 나더라고요.
첫사랑? 오라버니가 아니고?
전 그만 가볼게요.
아유, 점심 드시고 가시지, 사장님.
얼른 가봐라. 집 오래 비워두는 것 아니다.
예.
아유, 모처럼 나왔는데 같이 점심이나 먹고 보냈으면 좀 좋아요.
쟨 밖에서 먹는 거 안 좋아해.
홍마님은요?
나도. 병태는 어디 갔어?
친구분 병원 들렸다 극장으로 바로 오기로 했어요.
어, 걔도 안 왔던 거야?
예.
아이, 하여간 안병태. 내가 한 발 다가서면 두 발 도망가고, 내가 두 발 도망가면 네 발 치고 들어와서 도망가게 하고.
혹 안 회장님 첫사랑이세요?
아, 망측하게.
난,
그냥 소꿉친구야.
난 또 혹 첫사랑이면 못다 이룬 사랑 지팡이 노릇 해드리려 했더니.
주책일세. 한동안 만날 수 없어서 얼굴이나 보려고 했더니.
이따 극장에서 보면 되죠. 점심 먹고 댄스 교실 갔다가 극장으로 가요. 홍마님 칼국수 어때요?
칼국수는 우리 애가 만들어주는 게 최고야. 집에 가서 칼국수나 만들어 달랩시다. 댄스 교실은 관두고.
바지락 칼국수 맛있는 집 많은데.
아, 뭐하러 돈 써?
며느님 오늘 납품하느라 바쁘실 텐데 그냥 밖에서 먹어요. 제가 살게요.
아, 사 먹는 음식 싫은데.
그 집 안 회장님이 소개해 준 집인데요. 기대 안 하고 따라갔다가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 저.
그래? 병태가 그 집 자주 온.